얼마 전에 광고를 하나 봤는데요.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을 다들 아실 겁니다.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에 액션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떤 효과를 내는 과정을 녹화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사진의 색을 보정하고 뭐 변두리는 어둡게 한다든지 뭐 중간을 밝게 하고 테두리를 넣고 나무를 살리고 특정 색깔은 죽이고 사람 얼굴은 밝게 하고 이런 보정부터 더 나아가면 네온 효과를 준다거나 특정 색깔 외에는 다 흑백으로 바꾼다거나 수채화처럼 보이게 또는 유화처럼 보이게 빛바랜 사진처럼 만들거나 추상화처럼 만들거나 우주같이 만들어준다거나 뭐 무궁무진하게 많겠죠. 이 액션을 가져와서 내 사진을 띄워놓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포토샵이 남이 녹화해 놓은 과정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내 사진을 가지고 똑같이 만들어줘요. 이 사진이 몇 장이든 플레이 버튼만 누르면 포토샵이 똑같은 효과를 적용해 주는 거죠. 단순한 액션들은 공짜로 뿌려지기도 하고요. 근데 프로페셔널한 것들은 단계도 굉장히 많고 또 굉장히 복잡하고 화려합니다. 이 액션과 프리셋의 모음을 파는 광고였어요. 이 안에 거의 뭐 100여 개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지금 세일 중이긴 한데 원래 가격은 거의 100만 원 가까이 해요. 그런데 이 액션은 포토샵을 통해서 만드는 겁니다. 포토샵 프로그램이 있어야만 돼요. 자기가 만든 어떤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걸 사용하려고 해도 포토샵 프로그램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용자도 포토샵 프로그램을 따로 사야 되는 거죠. 저 100여만 원 되는 프리셋 가격에 포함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파일이에요. 그냥 만들어 놓은 파일이라서 100번, 1000번, 10,000번 복사를 해도 돈이 들지를 않습니다. 그냥 복사만 하면 돼요. 그리고 심지어 CD나 DVD에 담아서 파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온라인에서 다운받는 거고요. 거의 공짜로 그냥 무제한 복사가 되는 거죠. 그런데 가격이 100만 원 가까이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걸 돈을 주고 사요. 보니까 후기도 굉장히 많고 사용자가 상당히 있습니다. 돈을 주고 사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100만 원 가까운 돈을 내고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액션을. 사람들은 왜 이걸 살까요? 뭐 당연히 본인한테 필요하니까 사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왜 이 비싼 돈을 주고 이걸 살까요? 원가가 얼마나 될까요? 포토샵을 써야 되니까 돈이 매년 들어가겠죠. 그리고 전기도 좀 쓰겠죠. 보안에도 돈이 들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두가 다 고정비용이에요. 아마 단가로 따지면 글쎄요, 이게 판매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비싸봐야 몇천 원을 안 할 것 같고요. 싸면 그야말로 정말 몇백 원 단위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익률이 얼마나 될까요? 수만 퍼센트에서 많으면 수십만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바보 아니에요? 이런 싼 물건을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사는 거 우리 상식으로는 납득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바보 같은 짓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 이 개자식아, 양심도 없는 자식아, 복사해서 파는 액션 주제에 포토샵도 따로 사야 되고 이걸 돈 100만 원을 받아 처먹냐, 이 나쁜 놈아, 탐욕에 찌든 놈아. 이거 3,000원에 팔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걸 즐길 수 있을 텐데 3,000원에 팔아도 너는 10배나 남는 거 아니냐 이러고 막 리플 달고 항의하고 불매운동하고 이래야 맞는 거 아닙니까? 제가 얘기를 이렇게 시작하면 듣는 사람들 대부분이 제가 지금 하는 얘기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할 거예요. 뭔가 진상 피우는 것 같고 그냥 안 사면 되지 무슨 3,000원으로 그걸 깎아달라 그러고 앉아있냐. 게다가 계산이 저게 뭐야. 뭐 사무실도 운영해야 되고 사람도 써야 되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도 해줘야 되고 보안에도 돈이 들고 사업 리스크도 감당해야 되고 계산이 틀린 거 아니야 저거? 그럼 이건 어때요? 4,000원짜리 물건을 18,000원에 파는 거. 이건 어떨까요? 이건 뭐라 그럴 수 없죠. 왜냐하면 방금 수백 원짜리를 수십만 원에 파는 악덕업주도 괜찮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4,000원짜리를 18,000원에 파는 건 엄청 양심적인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 4,000원짜리 물건이 치킨이라고 이야기하면 어때요? 생닭이 4,000원인데 치킨 가격이 18,000원인 거예요. 이거 괜찮아요? 이상하죠? 그냥 아이디어는 수십만 원에 팔아도 되는 것 같은데 치킨은 4,000원짜리를 왜 18,000원에 파냐고 사람들이 난리치잖아요. 막 국가에서 통제하고. 심지어 치킨은 만들어 놓고 안 팔리면 버려야 돼. 그리고 내일 재료를 또 사야 돼. 근데 포토샵 액션은 업데이트만 주기적으로 좀 해주면 5년이든 10년이든 사실 계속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원하기만 하면. 살 사람만 있으면 계속 팔리는 건데 여기서 원가가 가격을 결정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논리적 오류가 드러나는 겁니다. 제가 방금 뭐라 그랬죠? 살 사람만 있으면 계속 팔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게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예요. 물건의 가격은 이걸 만드는데 원가가 얼마가 들었는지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재화의 가격은 시장에서 이 물건을 이 가격에 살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로 결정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걸 사는 사람들의 효용이 이 물건의 가격을 결정한 거라고요. 원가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나는 이 액션이 뭐가 들었는지 궁금하기는 해요. 근데 내가 전문 디자이너도 아니고 단지 궁금증을 해소하는데 수십만 원을 쓰고 싶지 않아요. 그냥 안 사고 말 겁니다. 근데 내가 전문 디자이너고 이 액션이 내가 상업적으로 뭔가를 만드는데 꼭 필요해. 그럼 수십만 원 주고 사야죠. 내가 호기심으로 이걸 해보고 싶을 때랑 전문 디자이너로서 접근을 할 때랑 생각이 다르죠. 이게 바로 효용이에요. 이게 바로 효용의 차이입니다. 그게 물건의 가격을 결정하는 거예요. 이 효용이란 것은 사람별로 천차만별이고 그리고 굉장히 쉽게 바뀌어요. 각 시장 구성원들의 효용과 그에 따른 지불의사 그리고 판매자의 수익, 이 두 곡선이 만나는 최적점에서 시장의 가격이 결정되는 거라고요. 예를 들어 보자면 어떤 물건의 원가가 0원이라고 치죠. 그런데 시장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두 명이 있어요. 근데 한 명은 이걸 100만 원을 주고 살 용의가 있고 한 명은 이걸 10만 원을 주고 살 용의가 있어요. 그 이상이면 안 사요, 이 사람은. 그러면 판매자는 이 물건을 100만 원에 하나 팔고 그럼 판매자한테 100만 원이 남아요.
그런데 이걸 10만 원에 팔면 두 명이 사지만 판매자는 20만 원밖에 안 남는 거예요. 그럼 이 물건의 가격은 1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 케이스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무수히 늘려보세요. 그러면 그게 시장이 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이 액션 모음이 세일 중이었다고 얘기를 했죠. 왜 세일 중일까요? 왜 가격을 낮춰서 팔고 있을까요? 제 가격에 팔 때 판매자가 얻는 이익보다 할인해서 팔 때 판매자가 얻는 이익의 총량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싸게 팔면서 구매자가 늘어나니까 이 가격 결정 프로세스에서 원가가 들어갈 자리는 전혀 없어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원가 시리즈는 앞으로 여러 편에 걸쳐서 제작될 예정입니다. 궁금하시다면 또는 오늘은 잘 이해가 안 가셨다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리고 재미있게 보셨으면 이 영상을 주변에 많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